오늘 누가복음 23장 44절부터 49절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상에서 주님께서 일곱 말씀을 하셨는데 그 중에 한 말씀 46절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을 중심으로 십자가상에서 주님이 남기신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을 통하여 무엇을 이루셨는지를 잠깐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설교요약 큰 1번을 보면 가장 먼저 하신 것이 아버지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라는 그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언하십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아버지와 그 아버지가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하였습니다. 근데 안다는 것은 연합을 말합니다. 단지 지식적인 그 차원이 아니라 안다는 것은 그 하나님과 아들과 그리고 그것을 아는 자가 연합됨을, 바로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영원하신 하나님과 연합되기 때문에 그것이 영생으로 연결이 됩니다. 첫 번째, 십자가상에서 주님께서 설교하신 내용 첫 번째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신 것이죠. 두 번째는 저희의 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합니다. 저희의 죄를 용서해달라는 말씀이죠. 그것이 예수님이 유일하신 중보자요, 유일하신 대언자요, 유일하신 우리를 도우시는 돕는 분이시요, 구속주이심을 선언하신 것이죠. 저희를 사하소서라고 말씀하는 유일한 그 분이시고, 그 사해달라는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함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들어주시는 유일하신 분임을 여기서 선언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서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이죠. 여기 잘 보면 이 누가복음 23장 34절에 나오는 이 말씀 하나를 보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지금 죽음 앞에 서 그 순간까지 예수님 자신에 대한 고통은 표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신 자들을 위하여 지금 끝까지 기도하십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여기 2번에 그 한편 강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는 그 말씀입니다. 이 낙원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죠? 지금 이 세상이 아닌 다른 세상이 있다는 얘기요. 그리고 이 세상에는 슬픔과 고통과 아픔이 있고 죽음이 있으나 저 세상에는 영생이라는 얘기죠. 영원한 안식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죠. 바로 예수의 그 나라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와 함께 오늘 낙원에 있으리라. 그 주인 되시는 왕이신 그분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다음에 세 번째, 앞에 서 있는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리고 사랑하는 제자 사도 요한이죠. 말씀합니다. 보라, 너의 어머니라. 이 말씀을 통하여 십계명을 성취하십니다. 특별히 십계명 중 가장 첫 인간 인간 사이에 있어야 될 5계명에 대한 성취를 나타내죠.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이 주신 그 계명을 완전히 성취하시는 주님을 봅니다. 그 다음에 이 예수님께서 대속의 역사를 행하십니다. 그것이 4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께 부르짖습니다. 여기서는 아버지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바로 공의의 하나님 앞에 그 공의를 충족시키는 그 대속의 역사를 여기서 선언하신 것이죠. 죄인을 대속하기 위한 제물은 흠이 없고 점이 없고 완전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는 완전한 사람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완전하신 하나님이 완전하신 사람으로 오셔서 단번에 자신의 생명을 드림으로 이 대속의 역사를 성취하시죠. 그 선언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여 하나님의 그 심판 앞에 우리들의 죄값을 다 지불하시는 주님의 부르짖음이시요 하나님 아버지의 선언이시기도 합니다.
다음에 5번에 요한복음 19장 28절 내가 목마르다라는 그 표현이 있습니다. 이 목마르다라는 그 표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을 대신 받으실 때 예외가 없다는 얘기죠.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하나님이시요 완전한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외를 두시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철저하게 그 공의의 심판을 그대로 임하게 하시죠. 거기에 대한 주님의 순종의 부르짖음이 목마르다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 심판받으시는 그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본문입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는 이 말씀에 우리가 여러 가지로 묵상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버지라고 했죠. 아까는 나의 하나님이었다가 이제는 아버지로 돌아옵니다. 그 이야기는 지금 공의의 심판의 제물로 드려진 그 자기 생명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받으셨다는 표현입니다. 놀라운 역사입니다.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의 생명을 받으신다는 그 뜻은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공의의 심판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충족하시고 받으신다는 표현이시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받으심을 근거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 길을 나아가는 것이죠. 엄청난 역사입니다. 그리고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만물의 시작이요 끝임을 선언하신 것이죠. 우리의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시작되고 그리고 통과하고 그리고 마지막 끝까지 하나님 아버지 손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성자 하나님의 역사도 마찬가지 그렇죠. 이것은 단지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차원이 아니라 지금 우리들을 향하여 설교하고 계시는 겁니다. 십자가상에서 죽음을 통하여 예수님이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의 생명도 시작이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하나님을 통과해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마침표를 찍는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한다는 얘기는 무엇이죠? 아까 낙원을 말씀했듯이 이 세상이 끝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 세상의 육신의 장막을 벗고 난 다음에 다음 세상이 있다는 것을 여기서 의미합니다. 그 다음 세상은 이 세상과 다릅니다. 이 세상은 육신의 장막을 입지만 다음 세상에서는 육신의 장막, 썩어져가는 육신의 장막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세상을 영원 세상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는 세상이죠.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어렴풋하게 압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해서 그 은혜가 어떻다는 것을 조금은 감각은 하지만 그 은혜가 무엇이냐라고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저 천국에 가는 그 순간 모든 것이 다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우리가 더 이상 질문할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이 세상에는 수많은 질문을 하고 거기에 대한 답을 온전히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천국에 가면 모든 것이 답입니다. 여기 6번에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는 이 말씀은 또한 우리를 향한 설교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은 이 말씀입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의탁하나이다. 우리가 임종을 맞기 직전에 우리가 어떤 일을 맞아서 이 세상을 떠날 그 순간에 우리가 부르짖어야 될 그 마지막 한마디는 이 말씀입니다. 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 꼭 잊지 말기 바랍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다 이루었다는 말씀은 어찌 보면 이 순서적으로 보면은 이 다 이루었다가 그 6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 요한복음이 가장 나중에 기록되어서 이 말씀이 마지막 첨언이 되죠. 그 얘기는 하나님께서 지금 어떤 강조를 하시기 원합니다. 예수의 십자가상의 그 마지막 역사는 너희들의 구속을 성취하기 위함이다 라는 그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의 죄값을 다 지불했다. 더 이상은 너는 죄의 노예가 아니다. 더 이상은 죽음에 얽매이는 자 되지 말라라는 그 말씀이죠. 구속의 성취요, 언약의 성취의 선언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서를 통하여 예수님께서 남기신 7가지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그 말씀 자체가 그냥 말씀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삶 속에서 설교를 하셨고 죽음 속에서도 설교를 하셨습니다. 왜? 우리가 그 설교 말씀을 듣고 주님을 따라가라는 그 선언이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이 남기신 이 말씀 하나하나 성령의 감동함을 받은 자가 이 말씀을 다시 받고 기록된 이 성경 말씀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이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 꼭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거창하게 인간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 어떤 구속을 성취하셨다라는 그런 표현보다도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나를 위하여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그것을 분명하게 다시 한번 묵상하고 기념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래서 어디에 있든지 늘 주님을 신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삶과 죽음에서 설교하셨듯이 우리도 또한 삶과 죽음을 통하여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살고 죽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기록합니다. 마지막 죽기 전에 우리들에게 바울 사도의 그 마음 심정을 지금 고백하는 것이죠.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주님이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다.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주실 것이다 라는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의 강림을 기다립니다.
우리는 그 날을 늘 소망합니다. 기쁨과 감사로 소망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의 차이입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는 그날을 두려워합니다. 그날을 회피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과학 문명이 많이 발달되다 보니 우주로 도망가려고 하고 또 바다 밑속이나 아니면 이 땅 밑으로 어디 숨으려고 애를 쓰죠. 그러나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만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오늘 정사기념 예배를 통해서 주님이 피와 그리고 물을 다 쏟으시는 그날을 생각하시며 하나님 앞에 더 엎드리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죽어야 합니다. 내 생각이 죽어야 되고 내 자랑이 죽어야 되고 내 이름이 죽어야 됩니다. 주님을 만났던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어떻게 됐죠? 죽은 자가 돼버렸죠. 그때 손을 얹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다니엘에게 오신 주님도 마찬가지. 다니엘이 죽어버립니다. 그때 주님이 손을 얹으시고 생명으로 다시 일으켜 주시죠. 이사야를 부르셨던 그 주님도 마찬가지 이사야가 죽습니다. 입에 숯불을 대므로 그 옛사람이 죽어버리죠. 그래서 새 사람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됩니다. 주의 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걸어왔던 인생의 여정 가운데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그리고 자기의 것을 다 포기하고 그리고 옛사람이 죽어버리죠. 그래서 새 사람으로 일어나는 것이 주의 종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쟁기를 붙잡고 뒤를 돌아보지 않는다고. 누가? 주의 종, 주의 제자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립니다. 오늘 여기 본문 20, 누가복음 23장 44절 보면 제6시, 우리 시간으로 하면 12시에 해가 어두워집니다. 제9시, 우리 시간으로 오후 3시에 휘장이 찢어집니다. 예수께서 숨지십니다. 바로 딱 3시간입니다. 3시간 만에 예수께서 숨을 거두십니다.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의 그 고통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어떤 하나님의 초자연적 역사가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3시간 만에 죽을 수 있을 정도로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힘을, 모든 것을 다 쏟아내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이미 다 쏟아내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도 아마 다른 십자가 죄수들이 지내야 될 수시간을 거기서 다 쏟아내셨죠. 예수님은 면제를 받은 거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까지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생명을 산제물로 드렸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의 이 삶도 마찬가지 주님을 본받기를 바랍니다. 그냥 내가 어느 정도는 주의 일을 하고 어느 정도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가지고 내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말기 바랍니다. 내가 온전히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드린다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주님이 다 거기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약속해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다 부어지리라. 예수님께서 행하신 마지막 설교, 죽음으로 설교하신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기며 우리 각자가 예수의 심장을 가지고 주님만을 따라가는 우리 모든 주의 제자들, 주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이 마지막 십자가상에서의 그 설교와 선포가 우리의 영과 육을 변화시켜 주시고 새롭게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영원토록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와 그리고 끊임없는 영의 기도로 주님 앞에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